최근에 지금 건축비가 많이 올랐잖아요. 작년 한 해만 20%, 30% 가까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기존에 있는 건물들 리모델링, 증축 이런 걸 할 수 있는 건물이 매력적인 상황이 됐어요. 기존의 용적률을 다 찾아먹은 건물들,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 정도만 돼도 건축에서 보면 강구조라고 그래요. 이 신축을 할 때 구조 계산하는 그 기준이 강화된 시기가 있었어요. 그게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 요때인데, 그 이후에 지금 건물들은 리모델링을 해도 구조 보강이 비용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뼈대만 놔두고 완전 리모델링을 하고 리모델링이나 증축을 했을 때 신축 건물 이상으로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그 기존의 건물이 어느 정도 용적률이나 이걸 혜택을 본 건물들이 당분간은 사업성이나 수익을 내기에 매력적이다라고 판단이 돼요. 왜냐하면 요즘에 이제 신축을 하게 되면 법규도 많이 강화돼 있고요. 구조 그 성능도 강화돼 있는 데다가 인허가 자체가 오래 걸려요. 그 인허가가 오래 걸리면 결국 금융비용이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사업비용 자체가 많이 올라서 신축을 해서 사업 수익을 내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요. 일부 지역들에 한정되게 돼 있어요. 가급적이면 상업지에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일반 3종 일반 주거지역에 수익을 냈던 건물들도 이제는 신축을 하면 그 비용을 다 뽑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3종 일반 주거지역 용적률 250%를 가지고 신축 비용이나 이런 걸 감안했을 때 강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익률을 낸다는 게 쉽지 않아요. 금융비용 뽑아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자 내기도 버겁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지금 상황은 녹록치는 않습니다. 신축을 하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강남의 개발사업 부지들, 신축 부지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계산을 해보면 계산기로 두드리면 안 나오거든, 수익이. 자기 자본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레버리지를 쓰거나 파이낸싱 쪽을 PF 이런 걸 해서 지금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현실적으로 지금 안 하는 게 오히려 유리할 수 있는 거예요. 금리 부분도 그렇고. 그런 건물들 리모델링 하면 일단 금융 비용이 한 3분의 1 정도로 줄어요. 수익을 바로 낼 수가 있고요. 그 비용도 적게 들고요. 임대료도 신축급으로 받으니까 그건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70, 80년대 건물하고 그 90년대, 2000년대 건물은 구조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95년, 97년 요때 이후의 건물들이 설계 기준이 강화되면서 뭐 안전율이나 이런 것도 높게 산정돼 있어서 안전해요. 용적률도 좀 많이 받아놨는데 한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 이런 건물들 리모델링 할 수 있는 건물들 위주로 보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우리 인플레이션 때문에 작년 올해 계속 물가가 오르잖아요. 이 임대료도 계속 오를 거란 말이에요. 다 올랐는데 임대료만 안 올릴 수 없잖아. 그래서 올해는 제가 보기에는 임대료 상승이 가파른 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작년 8월부터 막 급격하게 올랐단 말이에요, 금리가. 그러면 작년 8월부터 임대가 끝났던 데는 올린 데는 올렸을 거고 안 올린 데는 그냥 지나갔을 거예요. 근데 올해는 상황이 다르지. 넘어가서 하반기부터는 사람들이 그냥 내가 손해보고는 임대 안 놓을 거 아니에요. 다 올릴 거예요, 아마. 하반기부터는. 상반기보다 아마 하반기가 더 심할 거고요. 건물주들 지금 호시탐탐 계약기간 만료되기만 기다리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 내가 벌어들인 수입이 계속 줄고 내는 이자가 많아지는데 어떻게 버텨? 가장 운이 좋은 사람들이 어디냐면 임차 기간이 한 10월, 11월 연말에 임차 기간 다 된 사람들, 아니면 지금쯤 1, 2, 3월 달에 임대기간 다 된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가장 유리하지. 금리가 어찌됐건 지금 오른 상황이 있잖아요. 왜 하반기부터 또 금리 떨어진다고 하면 올릴 때 눈치 보이잖아요. 근데 여건은 지금이 좋잖아요. 상반기에 지금 금리도 높은 데다가 인플레이션도 높다고 하는 시점이니까 임대를 올리기 좋죠. 근데 아마 지금 테헤란로도 그렇고 지금 중심지들 있잖아요. 이런 임대료는 대부분 다 올릴 거예요. 근데 그것들이 올라줘서 어느 정도 수익률을 받쳐주고 가격이 오른다라고 생각되면 이제 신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침체돼서 실제로 건축 비용이 어느 정도 좀 작년에 20~30% 급격하게 올라간 것들이 좀 떨어져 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철근 같은 경우에 재작년에 볼 때 75만 원, 80만 원 톤당 고정됐었는데 지금 90만 원대거든요. 건설 현장들이 일이 없어서 경기가 침체돼서 포기하고 공사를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수요가 없으니까 가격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 7, 80만 원대로 떨어지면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반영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외국인 근로자가 들어오는 시점. 지금 인건비가 너무 올라서 외국인 근로자들 풀어달라고 지금 아우성이니까 일할 사람이 좀 생기고요. 인건비가 좀 떨어지는 시점이 돼야 또 그렇다고 뭐 표준 그 건축비가 떨어지진 않아요. 근데 시장은 어찌됐건 그걸 조금 낮춰가면서 조율해가면서 진행을 할 거니까 그때쯤에는 아마 그 신축에 대한 매력도 그러면 한 24년, 25년 요 정도는 신축에 대한 매력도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 2권 책 나왔습니다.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데 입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입지 관련해서 열심히 제가 돌아다니면서 파악한 내용들을 이 책 안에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셔서 실제로 이제 임장이나 이걸 하실 수 없는 분들은 이 책을 참고하시고 관심 지역들을 찾아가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